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저번 시간에 그림 그래프와 관련돼서 배워봤었는데요. 그림 그래프를 이번엔 시간에 같이 어떻게 그리는지를 한번 선생님이랑 배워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일단 배워봤던 그림 그래프 혹시 기억나나요? 그쵸? 저번 시간에 우리는 표를 통해서 한눈에 보기 좋게 이렇게 표를 그려서 했었던 걸 기억나는데 이 표보다도 선생님 저는 좀 더 한눈에 더 들어오는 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검은색 색칠한 거는 10명, 색칠하지 않은 동그라미는 1명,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인원수에 맞게 색칠한 동그라미를 넣고 색칠하지 않은 동그라미를 넣어서 개수를 여기에다 이렇게 해서 우리 맞아요. 저번 시간에 그런 거 했었지? 좋아하는 과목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국어 몇 명, 수학 몇 명 이렇게 했었던 거, 그런 거를 이렇게 나타냈던 거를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이 그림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지 선생님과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단계입니다. 스텝 1. 그림 그래프를 그릴 표를 확인합니다. 즉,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런 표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죠. 선생님은 저번 시간에 있었던 표를 그대로 가져왔어요. 그래서 일단 학생들이 좋아하는 과목이라고 해서 국어, 수학 이렇게 해서 오, 이걸 가지고 우리가 그림 그래프를 그릴 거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겠죠. 네, 그럼 이번 두 번째 스텝 2. 스텝 2는 바로 그림을 나타내는 단위를 정한다. 그림이 나타내는 단위를 정한다. 즉, 선생님 여기 보니까 10명 정도 단위로 해서 한번 끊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1의 자리 단위로 끊어서 개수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즉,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진한 하트는 10명, 채워지지 않은 하트는 1명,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 스텝 3. 정해진 단위에 맞게 그림 그래프를 그린다. 즉, 선생님 10명 기준으로 했을 때 10명은 요 검은색으로 해놓고요. 10명으로 채워져서 안 채워지는 여기 국어나 사회나 과학 같은 이런 과목에는 흰색 하트로 나머지를 채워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제목 한번 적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표 한번 쭉 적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개수에 맞게 국어에는 진한 거 하나, 흐린 거 하나, 수학에는 진한 거 하나, 10명이니까요. 사회는 15명이니까 진한 거 하나에 흐리멍텅한 거 5개. 과학에는 선생님 과학 시간에는 14명을 좋아하니까 10명짜리 하나, 즉 진한 하트 하나에 흐린 하트 4개. 영어는 10명이니까 진한 하트 하나. 체육 시간에는 40명이나 좋아한대요. 그러니까 진한 하트 4개를 넣어주면 끝나겠군요. 자, 이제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요거, 학생들이 좋아하는 간식을 좋아했습니다. 오, 치킨. 네, 치킨 좋네요. 그래서 치킨 이렇게 되어 있고, 스마일, 큰 스마일이 3개. 피자는 큰 스마일 하나에 작은 스마일 2개. 그리고 핫도그는 작은 스마일 2개. 그리고 떡볶이는 큰 스마일 2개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아래에 보니까 큰 스마일은 10명으로 되어 있고 작은 스마일은 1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치? 자, 그러면 여기 요 치킨은 큰 스마일이 3개니까, 그쵸? 여기가 한 명이 10명씩 있으니까 총 30명이 있겠지? 피자는 그쵸? 10명짜리 하나에 작은 스마일 2개니까 1명 1명, 즉 12명이 좋아할 거고, 핫도그는 1명 작은 거가 2개 있으니까 1명 1명, 총 2명 있을 거고요. 떡볶이는 선생님, 큰 스마일이 2개 있습니다. 10명 10명이에요. 그래서 20명이 좋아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이제 그럼 선생님 그림 그래프도 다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라고 했었는데, 핫도그를 좋아하는 사람은 몇 명인가요? 핫도그를 쓱 봤는데 작은 스마일이 2개야. 그러면 2명. 떡볶이를 좋아하는 사람 몇 명인가요? 했는데 떡볶이를 좋아하는 사람 딱 보니까 큰 스마일이 2개나 있습니다. 그러면 그쵸, 20명이 되겠죠. 자, 그럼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자, 이거는 선생님이 이렇게 수를 쓰지 않아도 한 번에 큰 스마일이 많은 것만 하면 되겠지, 작은 스마일은 무시해도 돼요. 왜냐? 한 명밖에 안 되니까. 그럼 큰 스마일 개수만 가지고도 비교해봤는데 이미 치킨, 너무 압도적이죠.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니? 라고 물어본다면 치킨이라고 적으면 되겠지? 자, 이번 시간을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이랑 3학년 수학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보는 시간은 오늘 마무리되었습니다. 1년 동안 선생님이랑 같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수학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수학에 좀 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지금까지 이렇게 수학 수업 열심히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